안녕하세요. 공인 reseller 웹스시스템 코리아의 임재민 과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솔리드웍스 컴포저 2021의 새로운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조립 설명서, 제품 설치 안내서, 사용자 안전 및 유지보수 설명서 또는 부품 교체 카탈로그 같은 기술 문서들은 모든 제품 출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솔리드웍스 컴포저 2021은 더 쉽고 빠르게 이러한 기술 문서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새 어셈블리를 Composer로 가져올 때 캐드 데이터의 출처에 따라 적절한 가져오기 profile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솔리드웍스 컴포저 2021에서는 열기 대화 상자를 통해 파트 또는 어셈블리의 설정 정보에 직접 액세스하여 훨씬 더 많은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. Composer에는 최종 문서에 적합한 모양과 느낌을 얻기 위해 훌륭한 렌더링 스타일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단조로운 technical display 옵션을 선택하면 이 어셈블리를 기술 문서에 알맞는 스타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이 프로젝트의 나머지 부분으로 들어가기 전에 몇 가지의 문서 속성을 살펴보겠습니다. 솔리드웍스 컴포저 2021은 선택 및 강조 옵션에 대한 추가 사용자 설정을 제공합니다. 이젠 색상 강도를 수정하는 것과 함께 숨겨진 모서리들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전과 마찬가지로 부품 선택과 모델 강조 표시에 대한 색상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이전 버전의 솔리드웍스 컴포저에서도 문서 속성을 수정할 수 있었습니다. 일반적인 변경사항은 viewport 배경의 그라데이션을 제거하고 배경색을 조절하는 것이었습니다. 용지 공간은 표준 문서 크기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이 케이스에선 사용자 지정 배율 16:9로 설정하겠습니다. 단위 또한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설정이 가능합니다. 컴포저 2021의 새로운 기능은 이렇게 변경한 문서 속성을 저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는 다른 시스템으로 작업하거나 이전 프로젝트를 업데이트하거나 회사 전체 문서 설정을 표준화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. 이 부품 교체 카탈로그의 다음 단계는 각기 다른 clear head 옵션에 대한 각각의 view를 작성하는 것입니다. 마우스 오른쪽 버튼 메뉴로 component를 빠르게 숨기고 표시할 수 있습니다. 선택하지 않은 모든 component를 숨기고 원하는 sub assembly만 남겨둘 수 있습니다. 컴포저 2021에 또 새롭게 추가된 기능은 탭과 창에 대한 확장된 도킹 지원을 허용하는 업데이트된 사용자 인터페이스입니다. 설정 탭을 오른쪽으로 이동해 도킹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오픈할 때 같이 가져온 솔리드웍스 설정에 편리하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새로운 설정을 활성화했으므로 기술 문서에 필요한 모든 추가 view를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
이 view에서는 숨겨진 부품이 있으며 이 어셈블리 설정을 선택해도 숨겨진 부품들은 표시되지 않습니다. 솔리드웍스 컴포저 2021에 새롭게 추가된 선택 영역에 속한 비가시 actor를 viewport의 highlighting 옵션이 있습니다. 이 옵션은 숨겨진 파트를 선택하면 어떻게 생긴 것인지 보여줘 보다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어셈블리의 모든 설정은 각각의 분해도가 필요합니다. 솔리드웍스 컴포저는 문제없이 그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. 화면을 보면 선택 도구에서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모든 청소 blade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분해 기능을 사용하여 각 blade를 원하는 위치에 빠르고 편리하게 분해할 수 있고, 마지막으로 callout에 대해 사전 정의된 스타일을 사용하면 원하는 서식대로 쉽고 편리하게 부품 번호와 설명을 기입할 수 있습니다. 완성된 프로젝트로 이동합니다. 컴포저 2021의 새로운 기능은 3DEXPERIENCE 플랫폼에서 데스크탑에서 작성한 Composer 파일을 업로드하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모든 장치에 모든 웹브라우저를 통해 대화형 콘텐츠를 볼 수 있습니다. 2D 설치 및 조립 매뉴얼, 웹 기반 대화식 콘텐츠 등 매년 컴포저는 모든 기술 출판 요구에 가장 적합한 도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솔리드웍스 컴포저 2021의 새로운 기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